그리움, 맑음이룸 조혜랑. 눈 내리는 밤, 무심한 달빛이 내려와 묵묵히 앉아있는 내 고독의 침상에 떨어집니다. 그리움이라 쓴 글에 투명하게 비춘 자리에 움터 눈꽃 속 매화향 그윽하게 꽃으로 그리움을 가득 메웁니다. 어떻게 그대가 내 안에 들어왔나요? 이제 2022년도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아팠던 분들, 또 힘들었던 그런 분들도 마음을 깨끗이 회복하시는 그런 새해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든 모든 것들은 다 내려놓고 이제 새롭게 가벼운 마음으로 2023년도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기뻐하며 넉넉한 그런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할까 합니다. 이제 12월 마지막 장이 저물어가고 있네요.
건강하시고 앞으로 서로 좋은 얼굴로 뵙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